네, 안녕하세요. 저 이번에 제라진 사업편으로 선정된 인세인 아일랜더 서포터즈석 이유영이라고 합니다. 일단 제가 16년도부터 제주 축구를 보게 되었는데 그때 뭔가 제주 축구가 굉장히 재밌었잖아요. 그래서 그때부터 굉장히 빠졌는데 뭔가 본격적으로 더 서포터즈석에서 방방 뛰고 싶으면서 방방 뛰면서 응원하고 싶어서 콜리드를 하게 됐습니다. 이번 서울전을 계기로 좀 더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경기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에 제임스 지목하겠습니다. 일단은 먼 타국인 제주도까지 와가지고 제주 축구에 관심을 가져준다는 것 자체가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요. 좀 더 열심히 하는 모습이 지목을 하게 됐습니다. 좀 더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N석에서 최강 제주를 다 같이 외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은 약간 오글거리긴 하지만 제 삶의 전부죠. <laughs> 제 삶의 전부고, 그 다음에 제주 축구가 있어서 제가 일할 때 받는 스트레스도 풀고 뭐 거기서 또 재미 얻는 즐거움이 있죠. 그래서 제주 축구는 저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예요. 잘 싸웠다 제주! 잘 싸웠다 제주! 잘 싸웠다 제주!